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벌써 토요 새벽기도회 7월 두 번째 주입니다. 은혜 가운데 함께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13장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다시 돌아온 아브라함의 모습을 오늘 말씀에서 기술하고 있습니다. 많은 소유와 함께 그의 롯도 함께 돌아왔습니다. 이와 같이 아브라함은 애굽에서의 실패를 뒤로 하고 다시 가나안 땅으로 올 때에 그는 자칫 자기의 아내가 바로의 후궁이 될 뻔한 이런 큰 실수와 수모와 부끄러움을 경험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애굽에서 언급되지 않았던 그의 조카 롯도 함께 가나안 땅으로 돌아왔다라고 본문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조카 롯과의 갈등이 생기면서 우리 살아가는 모든 삶의 현장에서 벌어지는 다양한 갈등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바로 아브라함의 이런 갈등 가운데 어떻게 잠재우며 해결하는가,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지혜를 줍니다. 갈등이 어느 곳에서나 있을 수 있지만은 문제를 어떻게 대처하여 해결해 가는가가 매우 중요한 것처럼 오늘 말씀 가운데 은혜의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4절을 같이 한번 다시 읽습니다. 13장 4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원래의 곳, 원래의 예배자로 다시 돌아온 것입니다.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거기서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 다시 시작하는 아브라함의 마음 다짐을 보게 되는데, 아브라함 애굽에서 그와 아내 또한 소유 그리고 많은 재물뿐만 아니라 그의 조카도 네겝으로 올라왔다라는 것. 이때 지금 읽은 것처럼 제단을 쌓은 것, 아브라함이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는데 그의 시작은 제단을 쌓은 곳, 다시 말해서 여호와 이름을 불러 예배를 드린 이곳, 예배로 시작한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에게 지금 소유가 많다라는 것, 재산을 보여주는데 아브라함이 재산을 볼 때마다 무슨 생각이 들겠는가? 애굽에 나아가 그가 실패했던 즉 바로 왕 앞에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다가 큰 문제가 날 뻔했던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징계를 하심으로 바로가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모든 일행들을 다시 돌려보낼 때에 아브라함은 부끄러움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바로는 보낼 때에 재산도 함께 주어서 보냈던 것입니다. 그러니 아브라함이 재산을 볼 때마다 과거의 애굽에서의 실패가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 말씀 13장은 재물, 즉 소유, 가지고 있는 것과 또한 하나님과의 관계를 또한 실패를 생각나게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다행히 아브라함은 가나안에 돌아와 장막을 쳤던 과거의 그 자리로 돌아가 예배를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고 다시 한번 나의 실패를 경험 삼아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지라는 다짐을 그가 했음을 우리에게 간접적으로 말씀을 통하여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하여 그의 마음이 회복되었을 것이며 문제와 갈등과 패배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면서 모든 다시 한번 신뢰를 하나님 앞에 회복시키기 위한 그러한 결단의 시작의 말씀이 오늘 말씀 시작이 바로 중요한 것, 실패도 참으로 실패의 경험도 중요하지만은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왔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너희가 좌하면 나는 우하리라, 너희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9절입니다. 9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너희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너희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5절에 보면 롯도 부자가 되었다. 부자가 되어 나왔다. 즉 바로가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롯에게도 많은 재물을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부자가 된다는 것 나쁜 것이 아닙니다. 좋은 것입니다. 문제는 부유함으로 가진 것이 많이, 많이 있으므로 늘 물질로 인하여 갈등의 소지가 있음을 보여줍니다. 7절에 보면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당시의 부자의 기준은 가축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가축이 많이 있다는 것은 당장에 초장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7장 7절 읽은 것처럼 가나안으로 돌아왔을 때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들이 이미 땅을 차지하고 있었기에 아브라함과 롯은 많은 가축과 함께 그 땅의 푸른 초장, 즉 가축을 키울 만한 땅이 부족하고 한계가 있다라는 것을 보여줄 때에 결국은 함께 동거할 수 없음을, 원인이 바로 가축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가 다투었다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아브라함은 어떻게 대처를 했는가? 아브라함은 잘 해결자로 보여주십니다. 8절 같이 한번 다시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너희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아브라함이 조카 롯과의 싸우지 아니하고 어린 롯에게 그가 어떠한 행동을 어떤 말을 할지라도 아브라함은 다 양보해 줍니다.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너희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너희가 우하면 나는 좌할 것이다. 아브라함은 어떻게 이러한 태도를 가질 수 있었을까라는 것입니다. 아마도 앞서 언급한 4절에 하나님께 드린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회복이 되어지니 올바른 관점을 갖게 된 것이고 올바른 선택과 갈등을 잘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관대한 마음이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조카 롯에게 먼저 선택권을 주었습니다. 너희가 먼저 선택하라. 너희가 차지하고 남은 것 내가 갖게 될 것이다. 가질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이 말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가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었으니 너희 선택을 하라. 나머지 내가 가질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손해보고 나에게 불리하게 나쁘게 하겠는가? 좋으신 하나님께서 더 선하게 인도하실 줄 믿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가 회복이 되면 수평적인 이 땅에서의 이웃과의 사람과의 관계가 또한 바르게 회복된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우리가 보여주면서 여기에서 지혜를 얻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회복되어지면, 개인도 가정도 교회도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세워지면 평탄한 평안이, 그리고 문제가 없이 또한 원만하게 해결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지혜를 얻게 됩니다. 아무튼 내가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어서 양보하고 관대하게 할 때에 모든 일이 다 잘 되는 것은 아닙니다. 상대방이 더 악하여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나를 더 억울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최소한 갈등의 문제는 해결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의 바른 삶이요 하나님께서 기억하심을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보이는 땅을 너에게 주리라. 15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너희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아브라함의 제안에 롯은 선택을 합니다. 어떤 선택입니까? 10절에 보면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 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기 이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10절 이 말씀입니다. 롯이 볼 때는 정말 매력적인 땅이 있었습니다. 요단 동편 풍성함 그 자체였습니다. 물이 넉넉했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동산 같다고 그랬습니다. 눈으로 바라볼 때 이 모습 풍성함이 가지고 있는 가축에게 정말로 큰 위로와 풍부함으로 재산을 지키기에 너무 좋은 매력적인 땅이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여호와의 동산이라는 것은 에덴 동산을 말합니다. 에덴 동산과 같이 중앙 실과의 하와 마음의 욕심이 결국은 문제가 일으켜 에덴 동산을 떠나야 했던 것처럼 롯이 바라본 요단 동편의 여호와 동산 같은 이 좋은 풍부한 이 땅의 모습이 순간 마음의 욕심에 끌려서 그의 삼촌 아브라함이 배려하고 또한 선택할 때에 최소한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하나님 앞에 뜻을 구하는 것이 바른 방법임에도 불구하고 아마 롯은 눈에 보이는 것이 너무나 좋아서 주변 모든 상황들을 생각지도 않고 안중에도 없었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뜻을 구하는 기도도 삼촌의 배려도 아무 관계없이 안중에 기억 없이 생각지도 않고 그냥 선택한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다시 한번 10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어쩌면 롯이 선택한 땅이 너무나 좋았지만은 그 말씀 가운데 불길함 그리고 훗날 비참한 좋지 않은 그런 그림자가 그리워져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 하나님은 이미 그 땅을 계획하고 그 땅이 너무나 악하여서 큰 죄인들이 있으므로 멸하려고 작정했던 땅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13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롯이 보기에 좋은 땅을 선택했는데 그 땅은 너무나 하나님 앞에 악했다. 큰 죄인이었다. 그런데 롯은 그 땅을 지금 선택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롯이 선택한 후에 아브라함은 어떠했는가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다 양보해 줬습니다. 너희가 원하는 대로 선택하라. 나머지는 내가 얻게 될 것이다. 믿음으로 하나님 주시는 선한 마음으로 선택한 아브라함은 어떠했을까? 14, 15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너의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얼마나 복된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잊지 아니하시고 보이는 그 땅 너에게 다 줄 것이다. 북과 남과 동과 서 종횡으로 너희가 가는 곳곳마다 너희 것이 될 것이다. 그리고 너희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되리라. 자손에게 영원히 주리라. 이 약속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롯은 자신이 낙원을 선택했다고 생각하나 실은 불타는 땅이 되고 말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선택하니 하나님께서는 더 큰 복을 약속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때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 생각과 내 욕심으로 자리할 때에 갈등과 다툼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양보하고 또한 배려할 때에 손해보고 또한 내가 참으로 억울함을 당할 수 있는 일들이 있을 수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또한 위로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때에 우리는 살면서 어떠한 기준으로 선택하며 살아갈지를 오늘 말씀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오늘 창세기 13장 시작에 아브라함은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절 18절에 어떻게 말합니까? 같이 한번 읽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브라함은 애굽에 가서 실패와 부끄러움과 수모를 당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가나안 땅에 돌아와 하나님과 관계, 내가 제단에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될 수 있도록 예배로 시작하여 예배로 마치게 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단지 가축이 많다고 다툼과 갈등 가운데 내가 눈에 보이는 것 다 선택하는 것, 그것이 답이 아니고 당장에 필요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양보하고 배려할 때에 그것이 승리하는 것이요 하나님 기뻐하는 것이요 믿는 자에게 선택에 있어서 바른 방법인 것을 아브라함은 깨닫게 되었습니다. 시작과 끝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될 때에 너그러움이 생기고 갈등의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관대함이 생기고 하나님의 약속이 늘 잊지 않고 하나님 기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혹시 저와 여러분은 갈등 가운데 있는 것이 있지 않은가? 갈등은 내 자신과의 갈등, 가족 또한 자녀 모든 조직 가운데, 교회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 누구나가 갈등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갈등이 없이 살 수는 없지만은 하나님 앞에 먼저 관계가 회복되어질 때에 하나님은 수평적인 관계도 선하게 인도하시는 것을 <laughs> 보여줍니다. 다는 아니지만은 최소한 갈등을 해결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토요일 7월 두 번째 주 하나님 은혜 가운데 다시 한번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 주시는 지혜로 우리 삶의 현장에서 문제가 잘 해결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